아, 네, 제가 프로 데뷔하고 삼 승 육 패를 하고 있었는데 그 육 패 할 때 너무 힘들었거든요. 아, 그래서 사 년 만에 이겼는데 진짜 너무 눈물 날 것 같은데 아, 참아야 되는데 일단 항상 같이 고생해주신 관장님하고 팀원들 진짜 고맙고요. 오늘은 또 너무 이겨야 되는 날이었는데 어머니 생신이어가지고 꼭 선물로 꼭 갖다 드리고 싶어서 항상 시합은 힘든데 진짜 겨우 참고 끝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. 아, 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진짜 시합을 그만 뛰어야 되나 생각도 많이 했는데 코로나 때 사실 운동도 제대로 안 하고 그게 다 제 잘못이었던 걸 나중에 깨달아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도 그렇고 저번에 윤태웅 선수랑 했을 때도 많이 그 감각을 찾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아직 멀었지만 조금씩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맨날 말하는 게 꼭 챔피언 될 거라고 해서 무조건 챔피언 될 때까지 되고 나서도 이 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항상 그걸 좀 되새기고 있습니다, 속으로. 네. 무릎 두 개를 십자인대 수술을 했어요. 네, 처음에 하기 전에는 삼보가 베이스여서 태클밖에 몰랐어요. 그냥 MMA 센트럴 처음 나갈 때도 치다 오면 태클, 치다 오면 태클이었는데 다치고 나서 못 하겠더라고요. 다 돌아갔었거든요. 그래서 멘탈 잡으려고 했는데 또 잡고 좀 하다가 왼쪽에 또 십자인대 나가가지고 아 진짜 무릎이 수술을 두 번 하니까 잘 안 되다가 저번부터 아 어차피 망가진 거 <laughs> 그냥 될 때까지 해보자. 아, 막 관장님하고 팀원들이 다쳐도 극복하는 모습을 자꾸 보여줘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도 힘이 많이 돼서 이제는 지금도 원래 오늘 태클 작전이 크지 않았거든요. 에라 모르겠다고 넣어버렸습니다. 아, 너무 저돌적이어서 예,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아, 저를 믿으니까 되네요. 연습한 만큼 나오네요. 더 연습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오퍼 거절 없습니다. 두 달이든 한 달이든 다 해서 준비해놓고 챔피언에 가까운 챔피언 로드를 걷고 싶습니다. 예, 다 싸우고 싶어요. 예, 다 하기 싫던 하기 저랑 하고 싶던 다 싸울 수 있습니다. 라이트 헤비도 가능합니다. 예. 어머니 오늘 미역국도 같이 못 먹어줬는데 하, 진짜 트로피 가지고 집에 갈게요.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.
사진 한번 같이 찍으시죠.
네, 찍어, 찍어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. 아, 아 그래요? 어, 저 좋죠, 저는 뭐.
맨날 항상 챙겨주시는데. 하나, 둘, 셋.
저도 좀 찍어주세요, 그러면.
네네네.
네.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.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네.